대학 다닐 때 이런 일이 있었습니다. 친한 친구들에게도 말하지 못했던 저 혼자만의 비밀을 얘기해 보려고 합니다.
오빠들, 좋아요, 구독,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려요.
저는 중부지방의 대도시에서 태어났습니다. 저희 부모님은 그 지역에서 작은 대리점을 운영하는 분들이었어요. 집은 좀 사는 편이었고 제가 공부를 함에 있어서 부모님은 지원을 아낌없이 해주셨습니다. 저는 부모님 기대에 어긋나지 않도록 열심히 공부했고 서울에 있는 대학에 진학할 수 있었어요. 부모님은 어깨에 힘이 잔뜩 들어갔고 친척 어른들은 저희 집에 전화해서 축하를 해주셨습니다. 저는 대학 기숙사를 구하지 못해서 작은 원룸에서 자취를 했습니다. 같은 과 친구와 같은 동아리를 하면서 친해지게 되어 저희는 여러 가지 얘기를 하게 되었어요. 친구는 혼자 살면 힘들지 않냐면서 자기 집에 방이 하나 남는 데 와서 살지 않겠냐고 하더군요. 부모님을 비롯해 너희 가족이 있을 텐데 내가 어떻게 너네 집에서 살 수가 있겠냐 했더니 친구는 자기 부모님이 이미 허락하신 일이라고 하는 것이었습니다. 친구 어머니는 남자 혼자 밥은 어떻게 챙겨 먹냐면서 와서 살아도 좋다고 하셨답니다. 저는 그럼 하숙비라도 내겠다고 했는데 친구 어머니는 아들 친구에게 무슨 월세를 받냐면서 정 미안하면 친구 여동생 과외를 해주라고 하셨습니다. 저는 일단 저희 부모님과 상의를 했죠. 저희 부모님은 안 그래도 제가 혼자 사는 것이 마음에 걸렸는데 잘 되었다며 친구 부모님께는 당신들이 할 도리를 할 테니 염치불구하고 친구 집에서 살라고 하시더군요. 저는 좀 쑥스러웠지만 친구의 집으로 들어가 살게 되었습니다. 친구 아버지는 항상 바쁜 분이어서 집에 계시는 경우가 거의 없었습니다. 친구의 여동생은 친구와 비슷하게 유순한 성격을 가지고 있었습니다. 착실한 편이어서 공부를 열심히 하지만 성적은 그렇게 좋지 못하다고 하더군요. 학원을 다녀봤지만 딱히 성적이 오르는 것도 아니고 해서 학원을 다니지 않는다고 들었어요. 저는 친구 부모님의 호의에 감사하는 마음으로 친구 동생을 열심히 가르쳤습니다. 수학과 과학 위주로 가르쳐주고 시험기간이 다가오면 다른 과목들도 전반적으로 공부를 시켰더니 친구 여동생은 성적이 많이 올랐습니다. 친구 엄마는 처음부터 저에게 잘 대해 주셨는데 친구 동생 성적이 오르니 더더욱 잘해 주시더군요. 당연하겠죠. 학원도 보내보고 과외도 시켜봤지만 오르지 않던 성적이 저로 인해 올랐으니까요. 원래도 음식 솜씨가 좋으셔서 맛있는 밥상을 차려주셨는데 여동생의 성적이 오르니까 몸에 좋은 약까지 저에게 챙겨주셨습니다. 부모와 떨어져서 산다는 건 참 서러운 거야. 나를 엄마라고 생각하고 먹고 싶은 거 있으면 편하게 말하렴 하며 밝은 미소를 보여주시는 어머니에게 따뜻한 정을 느꼈습니다. 친구도 그렇고 친구의 여동생도 순하고 밝은 것을 보면 친구네 가족 분위기 자체가 밝다는 것을 느꼈어요. 대학 생활은 참 설렘의 연속이었습니다. 가을 축제 때 학교에 오는 가수가 어머니가 좋아하는 가수라는 것을 알게 되었어요. 저는 어머니에게 말씀을 드렸는데 어머니는 친구의 눈치를 보더군요. 친구는 자기 엄마가 학교에 오는 것을 못마땅해 하는 것 같았습니다. 하지만 저는 어머니가 기뻐하는 모습을 꼭 보고 싶었기 때문에 거절하는 어머니를 설득해서 학교에 모시고 갔습니다. 아들이 다니는 대학에 가는 것이 너무 설렌다며 옷을 수수하게 차려 입으셨는데 대학생 같아 보였습니다. 친구와는 서로 과제도 도와주고 소스도 공유하며 친하게 지냈습니다. 대학 1학년을 마치고 친구는 어학연수 계획을 세우더군요. 군대 문제도 걸려 있었지만 입대 전에 꼭 어학연수를 가고 싶다고 하며 기어코 어학연수를 떠났습니다. 저는 입대를 했고 친구는 어학연수에서 돌아와 입대를 했습니다. 제대 후에 학교 근처 원룸을 알아보고 있는데 친구 어머니께서 전화를 하셨어요. 저는 친구도 없는데 제가 어떻게 들어가서 살 수가 있겠냐고 했는데 친구 어머니는 처음으로 저에게 정색을 하셨습니다. 우리 집이 그럼 너한테 하숙집이었냐면서 서운함을 내비추시더군요. 친구 여동생은 대학생이 되었는데 학교 기숙사에서 지내고 있다고 들었습니다. 저는 좀 불편했지만 친구 어머니를 서운하게 할 수 없어 다시 친구 집에 들어가서 살게 되었죠. 저는 아르바이트를 하며 돈을 벌어 친구 어머니에게 월세를 냈습니다. 어머니는 절대로 안 받겠다고 했지만 저는 억지로 돈 봉투를 드렸어요. 어머니는 저를 친아들처럼 챙겨주셨는데 제가 어머니께 드린 월세보다 어머니가 저를 위해 구입한 건강식품에 든 비용이 더 컸을 것 같네요. 친구 여동생은 주말에도 집에 잘 오지 않았습니다. 어머니는 운동을 가시거나 일주일에 2번 정도 있는 약속 때문에 외출하는 것 말고는 항상 집에 계셨습니다. 성격이 깔끔해서 항상 청소를 하고 계시거나 음식을 하고 계셨죠. 그렇게 지내던 중 친구 어머니가 슬픔에 빠져 헤어나오지 못할 일이 생겼습니다. 어머니가 어릴 적부터 지금까지 가장 친하게 지내온 친구가 지병으로 돌아가셨다는 것이었습니다. 3일 동안 어머니는 장례식장을 지키느라 집에 들어오지 않았습니다. 저는 매일 그 장례식장에 가서 어머니를 살펴보고 왔죠. 장례식이 끝나고 저는 어머니를 모시고 집으로 돌아왔습니다. 친구 어머니는 한동안 식음을 전폐하고 계셨어요. 저는 어머니가 하던 집안일을 했습니다. 어머니는 힘없는 목소리로 저에게 내가 아무렴 아들에게 집안일을 시키겠니? 파출부 부르면 되니까 그냥 둬 하셨는데 그 말씀에서 저는 따뜻한 정을 느낄 수 있었습니다. 어머니는 이렇게 사는 게 무슨 의미가 있겠니? 가는 데는 순서 없다더니 말이야 하시면서 허탈감에 빠져 있음을 보여주셨어요. 친구 어머니는 처음으로 본인의 이야기를 하셨습니다. 어릴 때부터 자라온 이야기, 결혼 스토리, 결혼 후에 지내온 날들. 한참 어머니가 하는 이야기에 빠져 있었는데 어머니는 고마워. 내 얘기를 이렇게 말없이 들어준 사람은 평생 처음이야 하시더군요. 어머니 말씀이 그동안 어머니는 남들이 하는 이야기를 들어주고 살아왔다는 것이었습니다. 가족들에게 맞춰서 살아왔고 남들에게 맞춰주고 살아왔는데 오늘 처음으로 자기 이야기를 이렇게 길게 했다며 눈에 눈물이 고여 있었습니다. 저에게 며칠간 눈만 마주치면 어머니는 고맙다고 하셨어요. 그리고 매일 저녁을 먹을 때마다 본인 이야기를 하셨습니다. 그리고는 저에게 미안하다고 하셨어요. 저는 어머니의 이야기가 지루하지 않은데 어머니는 본인 이야기가 지루할 텐데 끝까지 들어주는 것을 보면 제가 본인을 난이 배려하고 아껴주는 것이라고 했습니다. 저를 그렇게 챙겨주신 분에게 그 정도도 못할까요? 하지만 친구 어머니는 살아오면서 누구도 본인 이야기를 끝까지 들어준 적이 없었던 것 같았습니다. 어느 날 어머니는 본인 이야기를 하시다가 나 친구 보내고 너무 힘들었어. 내가 마음 추스르도록 도와줘서 고마워. 그 누구도 해줄 수 없는 일이었는데 이 은혜를 어떻게 갚아야 할지 모르겠네. 저는 펄쩍 뛰며 그런 소리 하지 마시라고 했죠. 어머니는 나도 도울 일 있으면 도울게. 뭐든 말해줘 하시더군요. 저와 어머니는 한동안 응시한 채로 있었습니다. 다음날 저는 침대에서 깨어났습니다. 이게 꿈인지 생시인지 구분이 안 가더군요. 너무 꿈만 같은 일이었거든요. 앞치마를 입고 웃으며 저를 깨우는 어머니가 잘 잤어요. 더 주무실 거예요. 식사는 다 됐어요. 하고 말했습니다. 저는 꿈결인 듯 잠결인 듯 상황을 파악하는 중에 친구 어머니가 저에게 존댓말을 하고 있다는 사실을 깨달았죠. 어머니는 그날 이후로 저에게 존댓말을 사용했습니다. 저는 그 이유를 알 것 같았죠. 그래서 그 이유를 어머니께 묻지 않았습니다. 어머니는 친구를 떠나보낸 슬픔에서 점점 벗어나 2달 정도가 지났을 때는 콧노래를 부르더군요. 어머니의 콧노래가 저는 너무 반가웠습니다. 그래서 저는 콧노래 부르시니 제가 너무 기뻐요 하고 친구 어머니 앞에서 엉엉 울고 말았죠. 친구 어머니도 함께 울었습니다. 제 덕분에 난이 회복되었고 희망을 가지고 살 수 있게 되었다면서 말이죠. 친구는 지금까지도 저에게 고마워합니다. 자기 어머니를 위해 애써준 친구가 진정한 친구라면서요. 사실 저는 친구를 비롯한 친구의 가족들 모두에게 과한 배려를 받았지만 그들은 모두 저에게 고마워하고 있습니다. 저는 지금도 친구의 집에 자주 놀러 갑니다. 친구 앞에서 친구 어머니는 응, 왔니? 이런 식으로 말하지만 둘이 있을 때는 시장하지 않으셔요? 요즘 회사 다니는 건 어떠셔요? 이런 식으로 말씀하십니다. 저 얼마 전에 이런 일이 있었어요. 얘기해도 돼요? 하면서 저에게 본인 이야기를 하십니다. 저는 친구 어머니의 부드러운 목소리가 너무 듣기 좋은데 어머니는 본인 이야기를 들어주는 유일한 사람이라며 좋아하십니다. 최근에 어머니는 본인 이름을 저에게 알려주셨습니다. 생각해보니 저는 친구 어머니 이름도 모르고 있었더라고요. 어머니는 본인 이름을 알려주면서 앞으로는 이름을 불러달라고 하셨습니다. 그리고 반말을 꼭 해줬으면 좋겠다고 하시더군요. 처음에는 어색했지만 감사한 분께서 원하는 것이니 해드렸죠. 그래서 미연이는 기분이 어땠는데? 그래? 그런 말 듣고도 너는 바보같이 한마디도 못했어. 친구 어머니의 이야기를 듣는 중에 제가 이런 식으로 말하면 어머니는 신이 나서 또 이야기를 하십니다. 이런 맑고 순수한 분에게 상처가 되는 행동은 절대로 할 수 없을 것 같네요.